창세기 14장. 당시에 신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라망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다리, 소도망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신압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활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시띔 골짜기 곧 지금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동맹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족속을 함에서 수스족속을사회 기랴다임에서 엠족속을 치고 호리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밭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왕과 고모라왕과 아드마왕과 스보임왕과 벨라, 곧소알왕이 나와서 시띔골짜기에서 그들과 접전하였으니, 곧그 다섯 왕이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시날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 네 왕과 교전하였더라. 시띔 골짜기에는 력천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군사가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함에 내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의 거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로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고하니. 때에 아브람이 아모리족 속 마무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하였더라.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자더라. 아브람이 그조카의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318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담의색 좌편 호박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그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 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왕이 사회골짜기 곧 왕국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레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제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이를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취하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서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오직 소년들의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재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취할 것이니라.